부족한 것 한 가지의 의미가 뭐냐면 세 가지 뜻이 있는데요. 첫째, 따라합시다. 자신의 부족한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. 이 청년은 자신의 완벽함만 보았던 거예요. 자신에게 부족함이 있다는 사실을 보는 영안이 없었기 때문에 자신만만했습니다. 그는 확신에 찬 어조로, 선생님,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 정도는 아주 기본적으로 잘했습니다. 예수님께서 그랬잖아요. 네가 어렸을 때부터 계명을 알았나니 하면서 주님이 쫙 그 계명을 열거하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청년은, 아유 선생님, 그거는요 기본입니다. 제가 기본적으로 그건 잘했습니다. 자신만만했어요. 여러분, 그러나 주님은 이 청년에게서 주님의 안목으로 바라볼 때 부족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. 뭐가 부족했습니까? 이 청년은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지 못하는 부족함이 있었습니다. 여러분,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나의 부족함을 깨닫는 영안이 열려지기를 주님 축원합니다. 두 번째로 따라합시다. 영원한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. 영원한 것을 보지 못했어요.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하시고, 너 있는 물질을, 재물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팔아주고, 버릴 것은 버리고 가져야 할 것은 가지고, 일시적인 것 때문에 여러분 영원한 것을 포기하지 말고 물질적 인색함 때문에 영원한 것을 포기한 이 사람의 어리석음을 여러분이 반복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한 가지 부족한 그것의 의미가 바로 영원한 것을 보지 못하는 부족함. 세 번째 따라합시다. 기회를 붙들지 못하는 어리석음. 기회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기회를 잡지 못한 거예요. 근데 이 청년은 그것이 자기 인생에 있어서 엄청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기회라는 사실을 몰랐던 겁니다. 그 기회, 기회임을 깨닫지 못한 거예요. 여러분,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어, 이 청년의 입장에 있다면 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재물도 있습니다. 지위도 있습니다. 종교적으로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습니다. 근데 그것을 어디에 쓸지 몰랐죠. 여러분, 여러분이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지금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복을 주시려고 우리를 부르실 때 그 부르심에 대해서 깨닫는 영이 주어지기를 주님 축원하고, 아, 지금이야말로 하나님 나에게 축복하시려고 하는구나, 그 기회가 왔음을 알고 그것이 물질적인 헌신이든 시간의 헌신이든 내 몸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간에 그 기회를 붙들고 주님 따라가면 여러분 앞길에 길이 열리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그래서 이 청년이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라고 말한 그 부족한 것의 의미가 바로 세 가지 의미라는 거죠. 여러분, 그 부족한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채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